명태균 씨와 관련되는 부분은 좀 야당이 어떤 데 집중해서 좀 파야 된다고 보세요?
이런 겁니다. 명태균 씨와 관련해서는 어, 이, 이 사람이 끌고 가는 내용에 너무 이렇게 올라타시면 안 되고요.
아, 예, 예.
핵심은 다시 돌아가야 돼요. 공천 개입 문제예요.
아, 핵심은 그거다.
불법성은 공천 개입인데 제가 볼 때 이 사람의 녹취 중에 여사 얘기가 계속 나와요.
예.
그 여사 얘기 나오는 것을 추론해 보면, 당시 녹취록을 보면 결국은 여사의 도움을 받아서 김영선 의원의 첫 번째 공천을 성사시킨 것으로 나와요.
이천이십이 년, 예, 재보궐 때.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건 불법성 여부 조각이 돼요.
아, 그게 핵심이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왜 그때 윤석열 대통령 내외부는 이 명태균 씨의 도움을, 명태균 씨의 도, 요청을 받아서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에 개입하게 됐는가?
음.
혹은 그 두 분이었는가? 아니면 그 두 분의 전화를 받은 당내 누구 인사였는가?
아.
이, 이게 아직 퍼즐이 안 맞춰졌어요.
예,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대가성 문제잖아요.
음.
근데 이 대가성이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의 선거를 도왔다라고 하는 증언을 두 가지를 맞출 수가 있어요.
음.
하나는 그, 그 누구죠?
강혜경 씨. 예, 예.
강혜경 씨.
회계 책임자였죠.
이분은, 이분은 삼억의, 삼억 이상의 여론조사를 해주었고 그 대가성으로 김영선 전 의원이 공천된 것이다라는 증언을 하고 있어요.
삼억 육천 정도. 예. 예.
취지는.
예, 주장은 그런 걸 하고 있죠.
그리고 김영선 전 의원은 그것을 입증하듯이 그분의 세비 중에 음.
예.
상당 부분의 돈을
반띵. <laughs> 예.
명태균 씨에게 보내요. 저 국회의원 해봤잖아요. 세비 받았잖아요.
예.
국회의원 당선된 사람이 세비를 자기 조력자와 나눈다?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아, 있을 수 없는 일인가요?
이건 딱 걸린 거예요. 아, 있을 수가 없어요.
아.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티가 나게.
어느, 어느 국회의원이 자기 월급을 나눠줘요.
예.
그거는 경제 공동체란 소리예요.
어. 아, 경제 공동체다.
국회의원들이 돈을 받으면 누구를 줍니까? 배우자를 주죠.
가족에게. 예.
내 선거를 가장 많이 도와줬던 내 사랑하는 아내, 나를 당선시키는데 길거리에서 대통령 아내라고, 저 국회의원 후보자 아내라고 써 있는 걸 읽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선거운동을 도와줬던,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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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운동 같이. 예. 예.
그런 사람을 쓰는 거예요. 그 돈은.
음.
그 사람은 누굴 썼어요? 김영선 의원은?
반띵을? <laughs> 아, 워딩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명태균 씨, 명태균 씨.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명태균 씨를 여기저기 소개해 주잖아요.
예. 음. 아. 아, 결국은 그게 다 이제 드러나. 근데 이렇게까지 증거가 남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을까요? 전 그것도 좀 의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예요. 처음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하나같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이 그런 떠버리, 그런 허풍장이 말을 믿어요 이랬는데
예. 어, 예.
점점 점점 나온 사안, 사안들을 보고 지금 떠버리라고 말한 사람들이 티비와 언론 매체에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지금 벌써 현역 의원들이 국정감사를 핑계로 대지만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laughs> 네.
왜?
아.
변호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너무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왔고 관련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잔챙이가 아니다 라는 게 확인됐잖아요.
곤란해서. 예. 아. 예.
잔챙이가 아니라는 것은 첫째, 두 가지. 하나는 이준석 대표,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배석한, 둘이 만나는 자리에 배석했다.
그렇죠.
이건 공통된 증언으로 나와요.
예.
대통령 후보와 당대표가 앉아있는 자리에 배석한 사람. 우리 당에서는 그럴 수 있는 사람 당시에 윤호중, 우상호.
아. 어.
윤호중은 당시에 저 윤 원내대표였고요.
직책이? 예예.
송영길, 선, 예, 당, 송영길, 우상호 정도, 윤호중.
예. 당대표였죠. 예.
당의 최고 지도부들만이 배석할 수 있었어요.
예. 어 근데 그분은 직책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당 대표급이었던 거지, 당시에.
아 명태균 당대표급이었다.
그 정도로 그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았던 선거 참모였던 거죠.
아. 음.
조언이 가능한.
예.
자, 저도 처음에는 하, 뭐 우리 주변에 워낙 자, 이, 이 제가 이제 이 분류를 해볼게요.
예.
선거와 관련하여 우리가 분류하는 분류법이 있어요.
오.
첫 번째, 선거꾼이라고 불려지는 분들, 저희 정치꾼, 요런 분들은 <clears throat> 지역구에 가면 내 뒤에 표 이백 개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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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백 표 있어. 어떤 사람은 천 표 있대요.
예.
야, 그럼 보통 우리가 삼천 표, 사천 표 차이로 따로 당락이 결정되니까 이런 사람 세 명만 있으면 당선되잖아요.
아. 어.
그래서 얼마를 달래. 예.
아예 대놓고 돈 달라고 해요?
아, 그럼요. 저도 처음에 갔을 때 어리버리 할 때 그때는 다방이라는 게 많이 있었어요.
어.
요즘은 다 카페잖아요.
아.
그러면 국민의힘 지지층이 지지자 중에 선거꾼들이 주로 앉아있는 다방.
예 예. 예.
예. 또 우리 당 지지층, 우리 당을 주로 돕는 소위 선거꾼들이 있는 다방.
아 다방도 그 분류가 돼 있어요?
분류가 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어느 다방 가면 거기 당 돕는 사람들이 딱 앉아있고 쌍화탕에 계란 땅 노란자 띄워서 동동 탁 먹던, 그러면 이제 그분들 또 우리 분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면 어, 자네가 우상호인가?
빨간 다방, 파란 다방. 아. 예.
이번에 많이 들었네. 앉아보쇼. 저 반말에 처음부터 유합하려고.
아.
아, 예, 제가 이번에 공천받은 우상호. 어, 인물 좋구만. 고향이 어디요? 저 강원도 철원입니다. 아, 철원. 좋은 곳이제. 음, 딴 데 봐요.
어.
자기 고향 아니다는 거지.
아 서대문에서는 아직 아니다.
음, 호남 사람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도와야 될 이유가 뭐가 있어?
아. 아.
그래서 하, 내가 표를 뭐 김상현 의원, 김대중 대통령 다 내가 승리를 만들면서 뭐 이렇게 저쪽 이렇게 하면서 이제 돈을 달라고 그래요.
음. 음. 네네네. 예.
자, 요건 선거꾼이에요. 지역의 조직을 좀 가지고 있는 분들.
선거군.
요건 지역구 차원이에요.
예 지역구.
근데 우리가 흔히 정치 브로커다.
오 어 또 다르네요.
정치 브로커는 달라요.
예.
정치 브로커는 서, 서대문구만을 대상으로 하는 사람들은 브로커가 될 수 없어요.
예.
예.
아.
그건 작잖아, 규모가.
예예.
정치 브로커는 어느, 중, 어느 정도 돼야 되냐? 중앙당에 유력한 지도자하고도 교분이 있어야 돼요.
어. 아.
브로커라는 게 뭡니까? 이어주는 사람이잖아요.
예예.
이어주는 사람은 뭐냐? 예를 들어 형 동생 하면서 중앙당의 유력한 사람들, 예를 들면 뭐 당의 조직국장, 총무국장, 조직위원장 이런 사람들을 사귀어. 고향 선후배 이렇게 술도 먹어. 뭐 용돈도 줘. 그 형 동생이 돼서 의리관계야. 그러면 정보가 일단 생겨요.
아.
요번에 중앙당이 공천을 이렇게 한다더라. 언제쯤 한다더라. 소식이 밝아. 이런 분들이 정치 지망생들을 만나서 내가 좀 중앙당에 끈이 있는데 좀 도와줄까?
아.
그리고 비용이 좀 들어가는데, 아, 국회의원 되는데 뭐 비용 들어가는 건 당연하지. 이 사람들은 들은, 정치 지망생들은 그런 일 많이 들었잖아. 정치하려면 몇 억이 들어간다.
음.
돈이야 제가 뭐 동네 뭐 땅 좀 팔고 하면 없겠습니까? 제가 그런 정도 준비도 안 하겠습니까? 그래갖고 브로커를 만나서 일단은 연결해주고 연결해주는데 얼마 받고.
아.
아, 내가 그 사람들하고 돈도 먹고 술도 사주고 용돈도 줘야 내 말을 듣지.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러고 돈을 갖다 줘. 그걸 받고 만나게 해줘.
아.
그러면 틀림없구나. 이 사람이 중앙당에 끈이 있네.
나를 공천받게 해줄 수 있다.
그러면서 그다음부터 시작을 해.
예.
노, 노가비 형, 화가비 형도 내가 좀 만나야 되는데.
예. 건너갑 하나갑.
옛날 시작 우리 당으로 말하면 예.
예.
그러면 이제 내가 고향이 신안 아니요. 그러니까 내가 그 형님도 잘 알지. 내 고향이 어디 아니요. 막 이러면서 이제 그래갖고 또 그분들을 만나게 해주겠다.
음.
그리고 돈을 받아.
음.
그 사진을 자기가 사진을 찍은 것. 예를 들면 우리 당의 유력한 사람들과 사진 찍은 사진을 보여줘.
어 약간 명태균 씨의 행보가 좀 떠오르네요.
예. 자, 그러, 그런데 자, 여기까지를 정치 브로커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여기까지를.
예.
예, 소개해주고 돈을 받거나 소개해주겠다고 하고 돈을 받거나 이거 브로커예요.
예예.
이분은 그보다 한 단계 위 컨설턴트입니다.
아 컨설턴트가 그 위다.
이거는 전문성이 있죠. 그다음에 실제로 여론조사한 결과물을 가지고 이분들에게 조력을 했고 이분들이 신뢰를 하는 거죠. 어? 이 사람은 그냥 말만 앞서는 게 아니라 상당히 분석도 하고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고 했는데 실제 그 사람 말을 듣고 도움을 받았어.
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전화통화도 자주 하고 만나달라 만나주고 도움을 받았던 전력이 있고 신뢰만 하다고 생각하니까 실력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만나주는 거예요.
예.
컨설턴트. 예, 이분은 잔챙이 아닙니다.
아. 어.
우리가 말하는 브로커들 중에 잔챙이는 사진 찍은 거로 장사하는 사람이 잔챙이. 그 정도까지.
아.
실제 건너갑 하나갑 예를 들어 뭐 이철규 뭐 이런 친윤 친윤 윤핵관을 만나게 해준 사람.
음.
여기 그 정도는 고급 브로커죠.
네.
근데 이 사람은 대, 대표와 대통령 후보를 만나주신 사람은 이 정도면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브로커가 아니에요.
어.
컨설턴트라고 얘기해야 돼요.
오.
우리가 어, 가령 제가 서울시장이 돼야 되겠다. 무슨 광역단체장이 돼야 되겠다. 혹은 서울 저 대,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 할 때 이런 컨설턴트 자문을 좀 받습니다.
아.
여론조사 결과 들고 들고 와요.
예.
근데 근데 그런 분들이 실제로 이런 거잖아요.
예.
순수하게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자비를 들여서 여론조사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왜냐하면 그건 정말 그 사람을 좋아해서, 그 후보자를 좋아해서.
음. 음.
그런데 이 후보자를 잘 꼬셔서 뭐가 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정치적 혹은 경제적 이익을 얻어야겠다라고 접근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네.
명태균 씨는 순수한 사람은 아닌 걸로 보여져요.
아.
후자로 보여집니다.
공천 김영선 의원 공천 이런 부분들을 봤을 경우에.
바로 그 얘기죠.
아.
그래서 제가 볼 땐 결과적으로 두 번째, 잔챙이가 아니다. 두 번째, 그런 요지 높은 사람들과 함께 배석했고 도와줬다는 것. 두 번째, 결과가 있었다.
아.
김영선 전 의원이 공천을 받았어요.
예예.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에서 제가 분명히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정상적인 정치적 판단력이 있는 사람들이 당시에 창원에, 창원 의창에 김영선 전 의원을 공천했다? 그는 미친 짓이에요.
아.
어느 당의 공천 심사위원들이 한물 갖고 매력도 없고
어.
도, 도대체 그 당에 어떤 도움이 된다고 저분을 공천을 합니까? 제가 그때 저분을 정, 창원에 공천한 걸 딱 보고 이게, 이게 뭐지?
그 다 예. 아 그때 원내에 계셨으니까. 예.
이게 뭐야?
예.
왜, 왜 저분을 공천하지? 깜짝 놀랐어요. 김현미 의원한테 매번 지던 고향, 경기도 고향에서 국회의원 하던, 네?
음. 음.
그분을 왜 창원에 <laughs> 가서 그런 정 공천은 어느, 어느 정당도 정상적이지 않아요.
"여성 중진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탁도 없는 소리예요.
아 그런가요?
그러면 경상남도 출신의 아주 괜찮은 여성 전문가를 모셔서 신선미를 놓고 공천을 해야지.
예. 예. 음. 아 새로운 얼굴로. 예.
김영선 의원이 역대 국민의힘 계열의 정당 중에 가장 최고의 주가를 날리던 유명인 스타 여성 의원이었나요? 절대 아니에요. 헛소리 칙칙하고 이상했어요. 원래 이분은 괜찮은 분이었어요. 초선 때는.
아.
예, 굉장히 괜찮은 개혁적 변호사였고 선수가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이상하게 헛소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이상한데?
음. 아 예.
그래서 아, 전 냉정한 저의 평가입니다. 저는 우리 당 같은 당 의원한테도 좀 이상한 사람은 이상하다고 해요.
예예.
사석에서.
네.
<laughs> 근데 어쨌든 이분을 공천하는 건 정상이 아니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야, 삼 년 전, 이, 삼 년 전의 미스터리가 명태균 씨가 다 풀어주길래 정말 나이스.
어.
여러 가지 몰랐던, 우상호도 몰랐던 저쪽 당의 비하가 다 드러나는데 최근에 제가 국민의힘 계열 전직 의원들하고 패널도 같이 하잖아요.
아. 예예.
만날수록 말수가 줄어요.
아 그분들이요?
밝혀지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 미치겠는 거지.
예. 할 말이 없다. 아.
그래서 근데 그 모든 것이 누구로 통해? 김건희 여사로 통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에, 정말 이 내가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김건희 여사 때문에 망했고 회복이 불가능한 수준으로 지금 접어들고 있다.
어.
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명태균 씨가 사실은 김건희, 윤석열 부부만이 아니라 다른 보수 정치인들과도 그러니까 관계를 보여줌으로써 보수 정치인들이 소위 말해서 이제 명태균 주의보가 울렸다 이런 식의 보도까지 나오더라고요.
그거는 지금 명태균 씨가 구설수의 장본인으로 규정돼 있으니까 어떻게든 이분과의 거리를 두고 이분과 친하지 않았다고 변명하기 위해서 지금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예.
그러나 이런 겁니다. 그 정도의, 그 정도 급의 분들이 이분을 다 만났다는 건 다 확인했잖아요. 만났다는 사실. 이분이 얼마나 명성이 그당 안에 있었으면 이렇게 많은 정치 지도자들이 다 만나줬을까?
아.
그리고 만나서 조언을 들었을까?
예.
예. 그러니까 잔챙이는 아니죠. 세 번째 근거입니다. 이 모든 정치 지도자들이 다 만나줬다.
아.
예.
웬만한 보수 정치인들 그리고 이제 리더급은 다 만났다. 그런 것만 보더라도 이 사람 잔챙이가 아니다.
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예. 아 근데 본인이 오세훈 서울시장을 당선시키는데 기여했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도 하시던데 그런 건 어떻게 평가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제 이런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저를, 저, 제가, 음, 조언을 구했던 컨설턴트 중에 진보적인 어, 한 명만 만나겠어요? 두세 명 만나서 얘기 듣겠죠?
음.
그러다가 아, 그 괜찮은 아이디어야라고 내가 감사합니다 하고 했는데 사실 그 조언을 그분만이 아니고 다른 분도 했, 했다.
음. 음. 음.
근데 내가 나중에 그걸 썼어요. 그럼 그분 입장에서는 저 내 조언을 들었구만 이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아. 음.
근데 물론 이럴 수 있죠. 명태균 씨의 조언을 듣고 도움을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명태균 씨가 한 조언을 다른 사람도 똑같이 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어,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이렇게 조언하니까 이건 써보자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 본인은 내가 조언한 걸 썼으니까 당신 된 거 아니야 라고 규정해요. 그런 허풍을 혹은 그런 음, 뭐랄까 자의식 과잉을 인정한다 하더라도 상당한 수준의, 그러니까 후보자가 직접 구사할 수밖에 없는 전략 전술을 조언했고 그걸 일부 썼다면 상당한 도움을 받은 건 틀림없죠.
예. 예. 어 냈다. 어. 예예. 오.
오세훈 시장이 무슨 조언을 받았고 그래서 도움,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오세훈 시장의 발언 중에 제가 유독 눈여겨본 워딩은 서운하실 수 있다 라고 말한 대목.
예예. 음. 예. 아.
요거는 요거는 이거를 이런 거예요. 명태균 씨의 신세를 졌고 그래서 그분이 나에게 도움을 줬는데 또 그래서 내가 일부 약속을 했, 약속에다 어떤 언지를 줬는데 그걸 못 지켜서 서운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대화.
음. 음.
이 발언은 굳이 국민을 상대로 할 필요가 없는 대화인데 이걸 왜 했냐?
음.
명태균 씨 들으라고 한 소리예요.
아.
그 뭘 위해서 그 말을 했을까요? 나는 건들지 말아주세요.
아, 이렇게 다 해설을 해주시네요.
나는 건들지 말아주세요.
예, 예.
서운하실 수 있겠지만 나는 건들지 말아주세요.
아.
건들려면 나경원만 건드려주세요. 네, 요런 대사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아, 벌벌 떠는 사람들 꽤 있구만. 음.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의 대응은 어떻게 보세요?
아주 떳떳하게 아주 호쾌하게 하고 계시죠.
어. 어.
그분은 신세진 게 없잖아요. 그 사람 웃긴 소리 하고 있어.
아, 자기가 당선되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빚진 게 없다. 예.
아니, 저 김종인 위원장님이야 뭐 현직으로 나가서 뭘 대보려고 한 적도 없고, 그러니까 명태균 씨 도움이 필요하지 않았죠.
음. 예.
또 명태균 씨가 이러저런 가서 이러저런 전략 전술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을 수는 있지만 그건 그 사람 생각이고 내가 그 사람 생각대로 했나?
음.
내 마음대로 했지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아. 예.
제가 볼 때는 가장 꿀림이 없어요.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조금씩 꿀림 있는 대화들을 하고 있어요.
예.
이준석 대표, 오세훈 시장, 나경원, 홍준표 다 보고 있으면 아, 아 꿀리는 게 있구나.
음. 음.
아, 내가 아, 요거 아주 재밌어요. 그랬더니 명태균 씨가 홍준표한테 아직도 사랑해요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예.
야,
아, 그게 아직도 사랑한다는 뜻인가요?
반어법이죠. 반어법이죠. 나 아직 너 사랑하는데 나, 나 구속시킬라 구속시켜야 된다는 소리 또 하면 나 입 열어. 예.
오.
무서운 반어법이죠.
오.
홍준표 시장은 저게 무슨 소리인지 압니다. 예.
그래서 페이스북 글을 썼다가 지우기도 하고.
바로 그런 행위들이 의미하는 것이 뭘까요? 네, 지금 딱딱 걸리고 있어요. 우상호의 해독법에 딱딱 걸리고 있어.
아, 끝으로 이준석 의원의 해독은 좀 해주신다면요?
이준석 의원은 특별히 꿀린 건 없고요.
음.
어, 제가 볼 땐 그래서 이준석 의원은 지금 명태균 씨가 엉망인 사람이다, 허풍쟁이다, 거짓말하고 있다, 공격 안 하잖아요. 음. 구속돼야 되는 소리도 안 하고. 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를 건들지 않잖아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제일 좋아했던 사람이 이준석이었다라는 말까지 해주잖아요. 두 사람은 신뢰관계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내가 <laughs> 볼 때는 다른 사람들은 지금 헤어, 헤어나려고 하고 있는데 명태균이라고 하는 진흙탕 속에 빠져서 하, 제발 저 사람이 나에 관한 얘기만 해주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기도로 밤을 새우고 있는.
아, 서로 서로 나만 아니면 돼.
네, 제가 볼 때 딱 보여요. 딱 보여요. 예, 정말, 정말, 정말 안 된 분들입니다.
아.
네.
예. 그러면 우상호 전 의원님의 오랜 정치 경력에 빌어서 보면 이 사건의 끝은 어떻게 날 거라고 보세요? 좀 예상을 해보신다면요?
아, 저도 이거는 잘 안 보여요.
오, 그래요?
왜냐하면 명태균 씨가 어느 정도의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증거물이죠.
예. 예.
그것 때문에 어느 정도를 공개할 거냐, 어디까지에 따라서 이 사건은 굉장히 영원히 묻힐 수도 있고 상당히 이 정권을 무너뜨리는 핵심 뇌관일 수도 있고.
음.
예. 그런데 이제 이런 거잖아요, 딜레마가. 그러면 제가 제일 먼저 뭐 캥기는 게 있냐, 왜 고발 안 하냐, 이렇게 시작을 포화를 열었잖아요. 어, 용산이 대응하기가. 예. 그렇다고 이 사람을 지금 이 사람이 한 행위 중에 김영선 의원과 오간 자금 내역들은 되게 불투명해 보이지 않습니까? 저거는 뭔가 저걸 처벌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이제 아니면 시점을 늦추는 방법이 있는데 검찰이 예, 아니 수사를 하는 척하면서 하다 지금 보니까 굉장히 천천히 가고 있어요.
아, 수사를 예, 최대한 천천히. 예.
초반에 빨리 가다가 어, 지금 굉장히 동맥 동맥경화 현상들이 생겼죠.
아.
어, 지금 저는 이 결과는 굉장히 변수가 많아졌다.
명태균 협박이, 소위 말하는 협박이 지금 들어먹히고 있다.
지금 근데 먹, 먹힐 수밖에 없죠.
이렇게 보세요. 오.
이, 이분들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아킬레스건을 쥐고 있다면 이거는 지금 뭐 한 명 잡아넣으려고 하다가 정권이 탄핵될 수도 있잖아요.
음.
무너질 수도 있어요.
아.
저는 명태균 씨가 현재, 현재 관련된 것만으로는 탄핵 사유로 조각되기 어렵다고 보지만 이분이 뭘 공개하는가에 따라서 실제 본인 말대로 무너질 수도 있을 걸?
음.
이라고 협박했잖아요.
아. 한 달 안에 탄핵이나 하야 가능한데 감당할 수 있냐?
한 달 안에는 좀 어려워요. 이분이 탄핵을 안 해봐서 시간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그 시간은 제가 잘 아는데 한 달 안은 좀 빠르고 어쨌든 제가 볼 땐 뭐가 있어요.
<laughs> 어.
그리고 지금 이 양반은 자신이 구속될 걸 대비해서 증거물을 분산 배치하고 있을 겁니다. 예, 그 정도는 해야 협박이 되잖아요.
네. 어. 지난주에 예.
일 차로 저 수색된 것 말고 또 있는지, 예, 핸드폰 여섯 개, 그 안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
음.
그렇다고 검찰이 증거물을 지울 수는 없잖아요.
음.
갖고는 있을 수 있지만.
네네.
그러니까 저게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수사를 최대한
시간을 끌 것이다.
끌어야만 저 증거물을 안 돌려주거든요.
아, 예.
예, 기소되고 증거 재판이 다 끝나면 돌려줘야 되잖아요. 사유물이니까.
음.
그러니까 시간을 끄는 방법밖에 없죠. 이 정권이 끝날 때까지.
아.
예.
그, 근데 지난주에 저희 방송 나왔던 주진우 기자가 이제 명태균 씨랑 열다섯 시간 인터뷰를 했는데 김건희 여사의 녹취가 자기한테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 너무 당연한 거죠. 아, 그게 없으면 어떻게 살아나요?
오.
그게 있어야 살아나지.
어. 오늘 아침에 또 김현정 뉴스쇼 나가서도 매일 아침 스피커폰으로 부부와 통화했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뻥은 이제 매일 아침이라는 거는 이제 뻥이죠.
대선 때. 아.
매, 그 정도로 자주. 근데 매일 아침이라는 거는 이 양반이 말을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사실관계에 있어서 허풍으로 보일 수 있는 말들을 최대한 절제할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이 양반도 좀 조급한 것 같아요.
아. 감별사입니다. 음. 아.
구속될까 봐.
예.
이제 막 근데 어쨌든 제가 볼 땐 자주 했다. 어, 적어도 경선에서 승리할 때까지, 그 다음에 어, 총, 저 대선에서 승리할 때까지는 비교적 자주 통화했을 가능성은 있어요.
예. 육 개월간.
그리고 굉장히 의지했던 걸로 보여요.
음. 네. 이제 이런 상황이 좀 총체적으로 되고 게다가 이제 김대남 녹취록까지도 합쳐지다 보니까 아까도 이제 결국은 두 번째 관건, 이제 여당에서 어떻게 나오는지가 핵심이라고 보셨잖아요. 한동훈 대표가 이제 김건희 여사를 좀 직격하기 시작했는데 이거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보세요?
음. 그 제가 여기에 제일 마지막으로 나왔던 게 언제였죠?
저희 한 책 나오셨을 때, 예.
김그 저 한동훈, 아 그때 한동훈 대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당 대표 출마 선언이 심상치 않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이 당대표 선언에서 이미 제이 부속실 얘기를 했어요. 제이 부속실 얘기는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거고, 그다음에 채상병 특검을 제삼자 추천 방식으로 하더라도, 그러니까 추천 방식을 바꾸더라도 검토해야 된다는 표현은 그거는 대통령을 겨냥한 거예요.
음. 음, 음.
이미 차별화 선언을 한 거죠.
아.
에, 내가 당대표 선언인 출마 선언이 아니라 대통령 출마 선언 같다라고 하면서 차별화를 시작했다 이렇게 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양반이 지금은 직격을 하고 있잖아요.
음.
어, 살려고 어, 명백한 차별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본인이 살려고?
네.
예.
다음 대통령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같이 배에 가라앉지 않겠다.
그러면 대통령실에서 일부 타협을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이미 심리적으로는 결별이고 정치적 타협을 하자고 지금 던지고 있는 건데, 지금 대통령이 워낙 가까운 후배였기 때문에 인간적 배신감에 시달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 예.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게 아니면 예를 들면 이명박 박근혜는 타협이 가능해요.
아, 서로 어차피 이해관계니까.
정치적 절충이 어차피 뭐 잘못하면 제가 날 죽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지금은 인간적 배신감 때문에 윤석열, 김건희 이 두 사람이 부부가 한동훈과 대화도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아.
근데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제가 조언하자면 한동훈은 단단히 결심한 거예요.
음.
근데 잘 아시겠지만 집권당 대표가 어, 거리두기 시작하고 저렇게 야멸차게 대하기 시작하면 레임덕 바로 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이런 조언할 바는 아니지만 윤석열 대통령 내외분의 운명은 한동훈 손에 달려있다.
예. 아. 한동, 음.
그 정도의 사안입니다.
그럼 이번에 독대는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보세요?
독대하면서 잘 부탁해야 돼요.
예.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이 허리 숙여야 된다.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 예. 허리를 숙일 필요는 없어요.
아, 허리는 안 숙여도 된다.
예. 고개도 숙일 필요가 없어요.
<laughs> 예.
그런데 정중하게 부탁해야 돼요. 같이 의논해야 돼.
어. 음.
너 정말로 서운했다 이런 소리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음.
한동훈이 결심한 거예요. 이미 결별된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동생 대하듯이 대했다가 큰일 납니다.
음. 근데 어느 수, 수준에서 좀 타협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세요? 지금 한동훈 대표는 이제 김건희 여사 라인을 정리해라, 인적 쇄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예요. 지금 홍철호 정무수석, 정진석 비서실장이 지금 절충안을 만들어야 돼 지금.
예. 음.
지금 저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이상한 브리핑하고 그럴 때가 아니에요.
네.
지금 핵심 관계자들이 해야 할 일은 두 독대에서 육이구 선언까지는 아니어도 상당 수준의 안을 던져야 돼요.
음.
이 국면을 돌파할 수 있는, 전환할 수 있는 전환점을 합의 사항으로 발표해주는 준비를 해야 돼요.
예. 음.
첫째, 김건희예요.
음.
김건희 여사 사과 일정 잡고 제이 부속실 만든, 만들고 바로.
사과. 어. 예. 만든다고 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안 만들었네요.
저 안 만드는 거예요.
아.
제이 부속실을 총선 패배 이후에 만들겠다고 발표해놓고, 자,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육 개월이 지났네? 육 개월 동안 부속실장 하나 임명하는 게 힘든가?
공간이 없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laughs> 나 정말 살다가 공간이 없어서 육 개월 동안 미뤄. 공간을 육 개월 동안 못 만들 정도로 이렇게 무능해.
음.
그게 대통령실이야.
음.
그럼 총무, 총무비서관 그만둬야지.
아.
한마디면요, 사흘 안에 만들어요. 뭔 소리예요.
음.
다른 공간을 내보내더라도 어떻게 영, 영부인 부속실 공간이 없어서 못 만들어?
음. 음.
말도 안 되는 소리, 거짓말을 해도 그거 탁친이 역하고 죽었다는 소리처럼 나는 허황돼, 허황된 얘기로 들려요.
음. 음.
공간이 없다고요?
네네.
공간이 좁은 건 사실이야. 누가 글로 이사가래? <laughs> 근데 만들려면 대통령 영부인 부속실 공간을 못 만든다?
음.
지금도 대통령 비서실 안에 대통령 영부인을 보좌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 사람들이 쓰는 공간은 공간이 아니에요?
음.
부속실장 임명하라고.
음.
그리고 그것을 거기서 모든 걸 관장하도록 만들라 이거예요.
공적 보좌를 받을 수 있게. 예.
그래서 제가 볼, 제가 볼 땐, 제가 볼 땐 대통령실에서 급해서 발표했지만 김건희 여사가 격렬하게 거부하고 있다.
사과 제이 부속실. 예.
여기서 격렬하게의 방점을 찍어주세요.
아.
격렬하게 거부하고 있어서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도 이걸 관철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어. <gasps> 대통령이 여사보다 아래다라는 소문이 결국 사실이
아니, 그거는 이미 집권 초부터 확인이 됐고, 문제는 어느 정도 아래였는가가 뭘 참 궁금했는데, 이건 진짜 부속실 하나를 관철하지 못할 정도로 대통령이 대통령 부인에게 이거는 꼼짝 못하고 있다.
아, 확인이 이미 된 건가요? 어.
그래서 이 사단이 온 거다.
음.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 첫 번째, 대, 대통령 영부인이 명품을 받은 건 사과해야 되고, 두 번째 제이부속실 만든다.
음.
여기 이거는 이거는 뭐 당이 양보할 수 있는, 양보할 수 없는 마지노선이죠.
음. 음. 예.
그 다음에 공적 활동을 자제하겠다.
음.
그거를 관계자가 대통령 영부인 약속을 받아야 해서 실제 안 나타나야 돼요.
아.
우리는 나타나야 돼요.
<laughs> 야당 입장에서는 예, 예.
우리는 대통령 영부인이 전국 방방곡곡을 정말 다녀주시길 바래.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얼마나 저분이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대통령실과 대, 이 여당으로 보면 저분이 나타날수록 대통령실과 여당의 지지율은 떨어지니까 최소한 일 년 정도는 숨어 지낸다.
예. 음. 예.
그런 약속은 받아야 되겠죠.
왜 박지원 의원이 백담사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너무 과도하십니다.
아, 그건 과도하다.
너무 과도하십니다.
예.
네.
예.
왜 대한민국 불교계를 더럽히려고 거기다 대통령 부인을, 불교계는 무슨 죄가 있다고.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신천지 쪽으로 보내야 되지 않느냐.
예. 아, 예, 안 됩니다.
네, 네, 네.
예. 자, 그, 예.
농담입니다. 네, 네.
그, 근데 이걸 받을 거라고 보세요?
누가요?
이 두 가지를 대통령, 정확히는 김건희 여사가.
아니, 그거를 그런 거는 점장이처럼 예측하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역관계잖아요.
예.
판단을 그러니까 그거를 정진석 실장과 저 어디야 저 홍철호 정무수석이 당과 사, 상의하고 대통령에게 보고하고 대통령의 결정으로 발표해야 돼요.
홍철호 정무수석이 이야기를 해야 된다. 예. 예. 예.
그리고 대통령 부인을 설득하든가 해야 돼요.
예. 그 부분이요. 김건희 여사가 설득이 될 거라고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안 그러면 다 죽는데 뭐. 예.
음.
그러니까 저는 제가 지금 여당의 입장에서 조언하는 거잖아요. 제가 볼 때는 아마 뭐 그 쉽진 않겠죠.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난관이 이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이 이제 재보궐선거 이후에 결과가 나올 거다라고 하는 건데 불기소할 가능성이 크다는 보도가 많거든요. 그것도 뇌관이 되지 않을까요?
그건 두고 봐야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신지호 사무부총장의 발언이나 또 그 한동훈 대표가 직접 거론했잖아요.
예.
음. <clears throat> 국민 눈높이 뭐 예를 들면 이런 문제인데 제가 볼 때는 저 얘기는 뭐냐면 검찰을 향해서 한 얘기잖아요. 기소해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불기소하지 말란 소리예요.
아, 계속 쥐고 있으라.
결정을 늦추라는 소리예요. 기소하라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기소하라는 소리를 제가 볼때 신지호 씨의 주장은 정무적으로 불기소하면 니네 그 우리 끝장이다 이런 경고고, 한동훈 대표 얘기는 약간 아리까리해요.
음.
기소하라는 소리 같기도 하고 불기소 시점을 늦추라는 소리 같기도 하고, 제가 볼 때는 어쨌든 불기소하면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신호는 보낸 겁니다.
예.
네.
그